2004년도에 나온 sonydigitalcamera cybershot P72 카메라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저는 이제 이걸 P타입이라고 혼자서 부르고 있는데, 자, 모든 조작이 이 엄지손가락으로 대충 다 가능하게끔 배열이 되어 있죠. 이렇게 찍고 버튼 누르고 모드 설정하고 이런 식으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카메라입니다. 자, 이 카메라는 배터리를 이렇게 넣는데 이쪽이나 안쪽에 접지 불량이어서 안 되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일반 배터리보다는 이런 충전용 배터리, rechargeable이라고 적힌 애들이 있어요. 그런 걸 쓰시는 게 훨씬 더 오래 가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하단에 이렇게 메모리 스틱이 들어갑니다. 저용량이 들어갑니다. 자, 일단 16메가를 껴봤고요. 자, 작동을 한번 해볼게요. 파워를 누르면 이렇게 경통이 튀어나오고 이렇게 이제 날짜 설정이 떠요. 그러면 이제 일단 여기서 들어가셔서 화살표로 바꾸셔도 되는데, 일단은 캔슬을 하고 이제 기본 메뉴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게 지금 일반 사진 모드예요. 사진 모드가 있겠고, 지금 이제 메모리가 깜빡이는 거는 이 메모리를 읽지 못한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포맷을 한번 해주면 되겠죠. 포맷은 모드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셋업에서 두 번째 메뉴 포맷이 있어요. 여기서 OK를 하고 다 지워버립니다. 예, 이렇게 하면 formatting이 뜨면서 네, 이제 깜빡임이 그쳤을 거예요. 예, 10장 찍을 수 있다고 나오는 거죠. 자, 3메가, 이게 지금 16메가 메모리 스틱이기 때문에 용량이 작습니다. 1021 폴더에 10장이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배터리 잔량이고 이게 이제 소리가 나온다는 뜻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제일 하단 버튼 이걸 누르시면 저장하는 용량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VGA 제일 작은 걸로 했을 때, 이미지 사이즈를 했을 때 97장을 찍을 수 있다고 나오죠. 네. 이게 뭐 필름보다는 사실은 네, 많이 찍을 수 있겠지만 용량의 한계가 있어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사진이 촬영이 됩니다. 사진 촬영을 보려면 리뷰 모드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방금 찍은 게 보이죠? 이 상태에서 이걸 눌러서 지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자체에서도 폴더를 지정할 수가 있고, protect, 이 사진을 보호할 수가 있는 거죠. 뭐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슬라이드 쇼, 뭐 resize 이런 게 있는데, 이제 그 편집 프로그램을 나름 이 카메라에 갖추려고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이 액정을 사용하기 때문에 배터리 소모가 빨라요. 그래서 지금 이제 경통도 들어가 있잖아요. 이 리뷰 모드에서. 그렇기 때문에 사진만 찍고 컴퓨터에서 편집하는 걸 추천을 드리죠, 대부분. 자, 그럼 다시 촬영 모드로 들어와서 그러면 다시 경통이 튀어나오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일반 메뉴로 들어가 보면 카메라에서 이 그 프로그램 모드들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뭐 해변, 뭐 설경, 뭐 이런 게 있는데 우리는 그냥 프로그램 모드로 찍는다. auto mode나. 그 다음에 recording 모드가 여기도 있는데 음성 녹음할 수 있는 게 있고 이메일용 사진, 그 다음에 burst는 연사 사진이죠. 이런 모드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냥 normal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그 화면을 끄는 거예요. 두 번째 버튼 디스플레이 한 번 더 하면 이제 복귀를 하는데, 따로 여기 무슨 디스플레이가 이제 세부 정보가 사라지는 게 있고 한 번 더 누르면 완전히 꺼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것만 보고 촬영하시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화면이 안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내가 이 배터리로 오래 촬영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이렇게 예전 자동 카메라처럼 초점과 플래시 등을 표시를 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네 개 모드는 보시면 이제 이거는 리뷰를 할 수 있는 그냥 그런 디폴트 키네요. 리뷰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플래시를 강제, 그 다음에 slow sync, 금지, 뭐 이런 식으로 자동. 그 다음에 옆에 게 이제 그 접사가 가능하고요. 타이머를 설정할 수 있어요. 10초 타이머. 그 다음에 이렇게 찍으면 이제 동영상이 되겠죠. 동영상은 음성이 들어가요. 동영상에는 음성이 들어갑니다.
음성이 들어가요.
네, 이렇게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recording이 끝나고요.
동영상에는 음성이 들어갑니다. 되고.
그 다음 setup 메뉴로 들어가서 보면 카메라 movie image가 있고 MPEG냐 뭐 clip motion multi burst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movie 영화, 그러니까 그 동영상을 설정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는 MPEG로 하고, smart zoom이라는 걸 끄면 smart zoom 뭐 기능이 있는데 이걸 켜놓고 일단 date는 그 날짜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Day and time을 이렇게 지정을 하면 이 날짜대로 사진에 박히는 거겠죠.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정목 금지 기능을 켜놓은 거죠. 이것도 이제 배터리 소모가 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자세한 메뉴에서 이게 2004년도 버전이니까 이런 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On off 할 수가 있고, AF 보조광, 그러니까 어두운 데 찍을 때 그 자동 초점을 빨리 잡으려면 보조광이 들어가서 그때 잡거든요. 그거 기능을 자동으로 할 수가 있고 끌 수가 있어요. 네. 끄면 상대적으로 어두운 데서는 촬영이 힘들겠죠. 네, 일단 auto로 해놓고, 자, 그 다음에 포맷 기능 있고 file number 있고, 그 다음에 recording 폴더를 여기서 뭐 지정할 수 있게, 네, 이런 세부 조작이 가능하고, setup에서 들어가면 power save를 장시간 오랫동안 켜놓으면 이게 알아서 꺼지는 기능이죠. Power save. 그 다음에 이제 LCD 밝기, normal, 백라이트도 어둡게 할 수가 있고 밝게 할 수가 있는데 다 배터리 소모와 관련되기 때문에 최소로 하는 편이고, 이 beep 소리, beep래.
비품은 뭐 취향에 맞게 하시고, 그 다음에 언어가 이게 지금 일본판이어 가지고 일본어와 영어만 가능하게 돼 있어요. 한국어 메뉴가 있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clock set은 초기에 이제 설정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설정에서는 USB connect normal이 있고 PTP가 있는데 이거는 잘 뭔지 잘 모르겠어요. 비디오를 보내는 어떤 형식이 있는데, 자, 이 카메라는 이쪽 그 손잡이 패널을 여시면 전원 아답터와 그 다음에 그 미니 5핀 1 맞을 거예요 아마. 그 USB 중에 요렇게 생긴 애가 있거든요. 요렇게 생긴 애. 소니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캐논도 종종 쓰이는 모델이죠. 소니랑 캐논에서 가장 많이 쓰이고 후지나 올림푸스는 조금 달라요. 완전히. 어쨌든 뭐 요런 걸 이렇게 꽂아가지고 그러면 이제 바로 PC에 전송할 수 있겠죠. 또는 메모리 스틱 슬롯, 호환 슬롯이 있는 이런 그 SD 카드 리더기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런 게 나오는데 여러 가지 슬롯이 있는 애들을 찾아주시면 돼요. 그렇게 측면에서 봤을 때 제일 사이즈가 얇은 애가 이렇게 소니 메모리 스틱을 전용으로 호환하는 그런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꽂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미니 5핀이에요. 네, 미니 5핀 케이블이 있으니까 미니 5핀이 지금까지 그래도 가장 많이 쓰이는 그런 케이블이니까 이런 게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시 사진들 보시고 잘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